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로키 산맥에서 여름에도 눈은 이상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산허리 위쪽으로 짙은 구름층이 보이고 어둡고 음침한 산허리는 관광객들을 실망하게 합니다. 그러나 주민들은 저기는 지금 눈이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름 너머로는 만년설에 덮인 산들이 햇볕에 반짝이고 있을 것입니다. 하고 관광객들을 안심시킵니다. 우리 앞에 어려움, 질병, 실망, 여러 도전들의 산허리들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성스러운 약속의 봉우리들이 햇볕에 쌓여 빛나고 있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오는고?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입니다. 지금의 도전을 넘어서도록 당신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